야, 낙원도 해야 되는데 나 낙원도 못하고 숙제도 못하고 이거 진짜 아무것도 못했는데. 아, 아무튼 아홉 시 반에 사막 종막 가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전까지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다. 일단은 저 낙원보다는 일단 일숙을 하자. 수요일 때 뭐, 수요일에 뭐 해야 되지? 일단 잼을 바꿔. 일단 잼을 까. 일단 합성을 갈겨.
없어요.
환희는 어, 스택이 쌓이는 카드가 아니고 즉시 쿨감을 시켜주는 카드입니다. 카드 효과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외우게 돼요. 뭐야, 디피에스 십일억 나왔어. 역시, 역시 우리, 오! 역시 우리 홀나입니다. 기백의 전설 카드백. 데러나만. 아우, 역시 서포터가 제일 중요한 게임이야. 근데 웃긴 거는 이제 디피에스 십억, 십일억도 범부라는 거임. <laughs> 진짜 나 충분히 진짜 많이 세졌다 생각하는데 아직도 범부던데? 도대체 범부 탈출은 언제쯤? 어, 그러게요. 저도, 저도 정가 칠 수 있는데. 아, 근데 그냥 운 좋게 떠줘가지고 뭔가 정가를 뭔가 잘 활용하고 싶은데. 어, 오늘 뭐야, 또 뭐야, 왼방이 오늘 또 잔열 딜러 되는 날이잖아. <laughs> 내 영지 오월 홀나의 명지 둘 다 오늘. <laughs> 왜 내 밥은 <laughs> 패싱이야. 역시 내 집을 와주는 건 왼방이밖에 없구나. 역시 내 일검다워. 근데 오늘 시너지가 맛없어가지고 솔직히 모르겠다. 치적 파티여서. 자, 코어 마무리하러 갑시다. 아, 안함. 오이? 아, 아. 오늘 지표 수호합니다. 그래야 상향받지. 사천팔백 점이라고? 쟤 코어를 왜 이렇게 잘 먹었냐, 이 짧은 사이에? 쟤가 나보다 코어 좋은데 이제? 왜 이렇게 잘 먹었냐? 내가 얌수해주지. 어우, 괜찮아요. 어. 아, 심판은 바꿔야지 그래도. 어. 어. 어우, 개꿀맛.
어, 놀래라. 근데 가장 어려운 기믹이긴 해, 이 레이드에서. 이거
실페리온 운다 쓸어버려.
수고 수고. 오? 어? 잠깐만, 나 이거 그건가? 못 먹은 거? 오! 오, 나 이거 드디어 먹었다. 드디어 특화 오른다. 하이템포. 아, 자 전전 씨. 아, 자, 애기 뭐 저거 몇, 얼마나 넣은 거야? 나도 이거 좀 세게 넣지 않았나? 애기 뭐 몇 억 넣었냐? 이삼사구면 나도 좀 세게 넣은 것 같은데? 야, 스펙 차이가 이제 많이 나긴 한다. 이백억이나 차이 나네? 저게 오늘 상향 먹은 코어잖아. 종막이나 가자. <laughs> 아, 나도, 나도 고대 좀 또 먹고 싶은데 이제. 아이씨, 잘 먹는 거 보니까 조금 배알 꼴리긴 하네. 참고해. 나도 참고하고 있어. <laughs> 나, 나 사실상 노시너지야. <laughs> 지금 모두가, 거의 모두가 노시너지 아닌가? 아, 자, 시너지 이거 언제, 언제 손보냐?
착각의 대가를 치를 시간이다.
아, 아, 맞긴 했다. 휴. 와, 가오 max다 이거 자리. <laughs> 누군가가 가오를 실, 가오에 실패했어요. 아! 아, 진짜 에바. 아, 거참. 그냥 무력대 도심을 갈겨야겠는데? 아드 빨면서? 아, 좋다. 이거지. 죽지마. 저거 위모 터진 것 같은데? 아, 무공 깨졌다. <laughs> 무공 컷. 하지만 난 이미 무공이 있다는 것. 아드가 하나 남았는데 넘어가서 빨 시간이 있겠죠? 넘어가서 딱 빨아야겠다. 여기서 빨면은 조금 딜로 쓰고. 아이, 괜찮아. 이 정도면 준수하게 박았어. 아야야야야야. <laughs> 다 맞았네. 버퍼였으면 방금 갔다. <laughs> 뭐야, 벌써 타임 어택이야? 괜찮아, 이걸로 밀면 돼. 아만을 그냥 끝까지 안 쓰는 게 맞겠는데 이러면? 딜이 많이 빠르긴 하네. 아쉽네.
원더야! 나 공대장 줘봐!
뭐하게. 아, 이거 바로 쓰면은 그냥 끝나나? 더 빨리 끝나나?
모험가님, 제가 돕겠습니다.
그 역시 무너뜨리면 그만이다.
바로 끝나네 이거.
이제
아, 또 전전이야. 아, 진짜.
내가 되었다.
아, 전전. 뭐야, 애기 뭐 몇 억이지? 오이사삼. 아, 확실히 확실히 스펙 차 좀 나긴 하네. 육백 점 차이 크긴 하네. <laughs> 그럼 당연히 강하지. <laughs> 워로드의 세상이 된 줄 알았냐고. 왼방인 크라이. <laughs> 아, 진짜 끝까지 전전이야? 전전전전이야? 아, 진짜 끝까지 전전전전이네. 내 운은 딱 거기서 끝났네. 루인풀색 고대에서 끝났네. 이러면은 지금 코어 상황이 그냥 현란한 공격 일단 정가 쳐야겠네요. 별 수가 없다. 음, 다음 정가를 이제 인피니티 덱을 쳐서 뭐 세팅을 구비해두든 말든 해야겠네요. 받아주고 여기서 고대가 나오면 되잖아. 고대 슛?
없어요.
나올 리가 없고. 오케이, 일단은 임시로 완성됐네요. 이제 잼 마저 좀 채워넣는 것만 남았네. 와, 그래도 전에 오전설일 때 덮어도 깨기 전에 그때는 진짜 인생 망한 줄 알았는데, 로생 망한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완성하는 날이 오네요. 이제 남은 게 흡수의 일격 무기 얘네 이 티어들이니까 불타는 일격이랑 공격으로 바꾸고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보태줘. 아, 이래도 안 되는데? 아, 근데 본캐 지옥 슬슬 이제 별 감흥이 없어지고 있어요. 사실 본캐 재련 이제 이제 이십사 강을 눌러야 돼서 방어구. 솔직히 이십사 강 특제는 이제 에바 같긴 한데 확률 영 점 오 퍼센트거든요. 강화가 나야 되는데? 아, 뭔 로켓? 아, 진짜 또 이러네. 아이씨. 뭐 사백 개면 뭐 희귀네. 아, 진짜. 어? 어? 뭘 먹어도 괜찮긴 한데 사실. 아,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마, 마지막이었네? 아, 나 일 회 더 있는 줄 알았네. 아, 리로 돌, 아, 리로 돌릴걸. 가공 한 번 더 있는 줄 알았다. 아, 이거 내가 헷갈렸네. 아, 이거 아까 사오 발사대 하나 있지 않았나 여기? 어, 요거잖아. 요거. 요거. 아, 그래도 또 스펙업 또 하긴 했다. 코어 정가해서 사삼사오. 사삼사오. 주말에 또 눌러나 보자고요. 알카나이스 일칠일공 빨리 찍고 나면은 이제 팔공 캐릭을 어떻게 할지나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 본캐 스펙업은 뭐 이제 뭐하지? 가성비 남은 게 다 개똥망이어가지고 너무 하기가 싫네. 보석이랑 유각이 다거든요 이제? 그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겨울까지 금고 잠가두는 거. 근데 저는 절대 그러지를 못하는 성격이더라고요. 뭔가 그냥 뭔가 있으면 써야 돼. <laughs> 절대 참을 수 없어 이거 쌓이는 거.